짜라란! 저는 장을 보고 왔습니다. 계란을 이렇게 이렇게 두면은 됐다. 우선 커다란 대파, 유기농 계란, 그리고 껍데기 콩, 껍 필수품, 자취생의 필수품, 바나나, 망고 세일하길래 샀습니다. 콜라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샐러리도 세일을 해서 샀습니다. 이번 주에는 빠-, 다시 빵을 먹으려고 제가 평소에 여기 보이다시피 요 근래 뮤슬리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뮤슬리 너무 많이 먹으니까 또 질려서 다시 빵으로 갈아타려고 크림치즈? 그리고 맛있어 보이는, 어, 뭐 Brotaufstrich라고 하는데 독일어로는 뭐 이제 야채 뭐 이런 거 섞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얘네 발라 먹으려고 얘네도 샀어요. 그리고 포인트, 며칠째 매니큐어도 안 지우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설탕. 빵을 아침, 아침마다 빵집에 가서 사기가 이제 힘드니까 그냥 냉동빵 샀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 샐러드 먹을 때 Kichererbsen, Kichererbsen이라고 병아리 콩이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어로. 그래서 이거 넣어 먹으려고 샀고요. 그리고 아티초크 있길래 샀어요. 그리고 필수품 레몬, 레몬차 같은 거 해먹. 그리고 빵 안에 넣을 이제 햄이랑 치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 종류 샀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사 먹은 소시지 맛있어서 또 샀습니다. 그리고 와인. 그래서 접어 놓으면은 에어프라이어에 우선 빵을 넣을 거예요. 빵을 이렇게 하나 꺼내서 보면은 뭐가 맛있는 견과류가 많이 묻어있죠? 그냥 여기다 넣어주면 돼요. 여기 이렇게 그릇 놓는데 아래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여기 열어보면 또 냉장고에 넣지 않아도 되는 음식들이 가득 차 있거든요. 여기 첫 번째는 뭐 소금, 설탕, 뭐 각종 가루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국수라던가 쌀 아니면 차 종류 김도 있고요. 커피는 그냥 넣는 거예요. 원래 간장인데. 그리고 밑에 뭐 누룽지, 미역, 각종 뭐 멸치 등등등.
이제 여기 싱크대 첫 번째 서랍을 열어보면 이렇게 각종 조미료들이 있습니다. 방금 설탕 리필했고요. 그리고 맛소금, 미원, 굵은 소금, 이거는 불가리아에서 사온 건데 굴라시 할 때 넣어먹는 거거든요. 근데 뭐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거 각종 조미료 등등등. 두 번째 칸에는 케첩, 뭐 마요네즈, 뭐 등등등. 이제 마지막 칸에는 이제 각종 용기들이 들어있어요. 네. 빵 한 덩이 굽기 완료. 버터. 그리고 반대쪽엔 크림치즈를 발라줘요. 얘는 많이 바르, 많이 바르면 많이 바를수록 맛있으니까. 냄새는 좋은데요. 이거를 버터를 바른 쪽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햄을 넣어줍니다. 당연히 두 장을 넣어줘야죠. 많이 넣어야 맛있으니까. 그리고 치즈를 넣어줍니다. 치즈가 생각보다 얇으니까 치즈도 두 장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상추를 올려줍니다. 잎 하나를. 양상추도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덮어주면 맛있는 빵 완성. 내일 쉬는 시간에 먹을 빵이 완성됐습니다. 딱 맞죠? 그리고 까먹지 않게 바로 주방 정 한가운데다가 딱 놔줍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바로 들고 나갈 수 있어요.